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요, 행복보다 불행이 더 많은 것 같고 형통보다 고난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욥기서 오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은 고생을 위해서 났나니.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고생이 시작된다는 말씀이지요. 이사야 사십오 장 칠 절은 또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빛도 지으시고 어둠도 창조하시고 평안도 지으시고 환난도 창조하시나니. 이렇게 어둠도 빛도 평안도 환난도 창조하신 하나님이세요. 자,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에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 이 두 가지 일을 우리 삶 속에서 병행하신다. 항상 형통한 날만 있는 것 아니고요, 항상 고난의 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두 가지를 적당히 병행하신대요. 그래서 장래 일을 우리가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서 이런 고백을 해요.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라고 고백해요. 그리고 사울왕의 추격을 받아서 늘 위협 속에 살았던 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나와 사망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이렇게. 자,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믿음의 위인들 보면 한결같이 그런 경험들을 다 했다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독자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올라가는 그 삼 일길이 얼마나 큰 고통의 시간이었겠어요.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자기에게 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야곱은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을 거예요. 자, 요셉은 미움을 사서 형들에게 종으로 팔려가게 되어지고 누명 쓰고 감옥에 갇혔을 때 그때야말로 살 소망까지 끊어진 상황이지 않았겠습니까? 자, 돌아보면 저의 목회 기간에도 그런 경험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힘든 고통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고통의 과정들이 없었더라고 한다면 지금의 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에는 언제나 양면성이 있어요. 어두운 면과 밝은 면이 있어요. 그런데 어느 면을 바라보면서 사느냐에 따라서 자, 인생을 다르게 느끼게 되어져요. 어두운 면을 바라보는 사람들은요, 인생은 고통이고 아픔으로 느껴지겠지만, 밝은 면을 바라보는 사람들은요, 인생을 정말 아름답고 멋지게 생각을 하게 되어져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행복하십니까? 여러분들 예수 믿는 건 맞아요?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그냥 있는 그대로 표현하세요. 여러분들은 행복하십니까? 아, 누구 때문에 행복하십니까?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십니까? 그게 신앙인인 거지요. 아, 자, 행복하다고 고백하는 사람은요, 분명히 인생의 밝은 면을 보고 살기 때문에 행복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네? 밝은 면을 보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밝은 면을 보면서 사는 사람들은 환난 중에도 감사합니다. 밝은 면을 보면서 사는 사람들은 고통 중에도 감사합니다. 자, 믿음이 무엇일까요? 믿음이 뭐예요? 뭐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겠지만 믿음은요, 밝은 면을 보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때로 우리를 시험하시고 낮추시지만 마침내 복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현재 우리가 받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는 족히 비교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요, 항상 밝은 면을 보면서 살려고 애쓰는 것이지요. 환난을 만났을 때 왜 내게 이런 환난을 허락하십니까? 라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 불평하게 되어지면 결코 그 사람은 환난을 이길 수 없습니다. 환난 때문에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건 맞아요? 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의심이 드는 사람들은 절대로 환난을 이길 수 없어요. 감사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환난을 이길 수 있습니다. 물론 아프고 힘이 듭니다. 모든 것이 말 그대로 끝나버린 절망이 엄습해 올 때도 있습니다. 죽음이 눈앞에 있는 것처럼 두려워할 수밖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기게 하실 하나님, 환난을 통해서 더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실 하나님, 환난을 통해서 큰 영광을 나타내실 그 하나님을 믿고 감사해야 합니다. 다윗이 바로 이런 감사를 한 사람이에요. 다윗이. 오늘 본문은 다윗의 시입니다.
자, 먼저 다윗이 어떤 상황 속에서 이 시를 썼는지를 우리 아셔야지요. 먼저 오십칠 편 서두에 보면은 제목같이 소제목같이 나오지요. 뭐라고 표현돼 있어요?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그랬어요. 여러분, 다윗을 시기한 사울 왕이요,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에 되어서 이스라엘을 온통 다 뒤집고 다닙니다. 할 수 없이 도망자가 되어서 이 다윗은 숨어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자주 이용했던 그 숨은 장소가 어디였냐면 굴이었어요. 굴. 자, 시편 오십칠 편은 사울 왕의 낯을 피해서 굴 속에 숨어 있을 때 지은 시예요. 그때 상황이 어떠했는지 사 절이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 절 시작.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그랬어요. 지금은 다윗은요, 지금 사자들 가운데 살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불 가운데 누워 있다고 고백을 합니다. 자기를 대적하는 무리들을 표현하는데 창과 화살, 날카로운 칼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긴박한 상황 속에 처해 있었던 것입니다. 자, 다윗이 잘못한 것 하나도 없습니다. 블레셋이 골리앗을 대등하고 쳐들어왔을 때 생명 걸고 골리앗과 싸워서 나라를 구원한 영웅이 다윗이었어요. 사울왕에게 말할 수 없는 큰 충신이었고요. 심지어 사울왕의 사위였습니다. 사울왕에게 잘못한 일이 있어서 죽을 죄를 지어서 지금 도망다닌다고 한다면 억울하지도 않았겠지요. 배신감에 괴로워하지도 않았겠지요. 그런데 잘못한 것 하나도 없는데 사울왕이 시기하여서 그 시기 때문에 도망자로 살게 되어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놀라운 것은요, 모든 것을 잃어버린 상황 속에서, 자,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위기 속에서 억울한 신세가 되어서 지금 도망다니는 신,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것이에요. 이게 놀라운 것이지요. 여러분, 참으로 이상하지 않습니까? 다윗은 동굴에 숨어 지내면서도 감사하고 있는데 왜 수많은 사람들은 궁궐 같은 집에 살면서도 불평하면서 살까요?
다윗은 지금 도망자로 추격을 당하고 지금 피신하고 도망다니는 그런 신세 속에서도 지금 감사하고 있는데, 왜 수많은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고 행동할 수 있는 자유를 마음껏 누리면서도 불평하면서 살까요? 다윗은 명예, 권력, 재물 모든 것 한순간에 다 잃어버리고도 감사하고 있는데 왜 많은 사람들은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있으면서도 불평하면서 살까요? 자, 도대체 무엇이 다른 것입니까? 무엇이? 시편 십팔 편을 보면은요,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다니면서 쓴 시입니다. 거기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이렇게 고백해요. 여러분, 다윗의 마음에는요 늘 하나님이 계셨어요. 하나님이. 예? 늘 하나님이 계셨어요. 하나님이 다윗의 힘이 되셨어요. 다윗이 숨을 수 있는 바위가 되셨어요. 그리고 대적들을 막아주시는 방패가 되셨어요. 그래서 다윗은 감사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지만 절망적인 순간에서도 감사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었습니다. 믿음, 믿음. 자, 첫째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상황을 역전시켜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예, 상황을 역전시켜 주실 것을 믿고 정말 감사할 수 없을 때에도 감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의 대적들은요, 다윗을 죽이려고 그물을 쳤습니다. 웅덩이를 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요, 다윗과 사울왕과의 게임이 되지 않는 상황이었지요. 다윗은 곧 붙잡힌 바 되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것, 이건 시간 문제였습니다. 자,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오히려 자신을 잡기 위해서 파놓은 그 웅덩이에 그들이 빠졌도다라고 고백합니다. 빠졌도다라고. 문법적으로는요, 빠질 것이다가 맞습니다. 사울은 여전히 기세 등등하게 사울을 죽이려고 추격하고 있고, 다윗은 여전히 사울의 낯을 피하여서 도망자로 굴 속에 숨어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빠질 것이다가 아니라 빠졌도다라고 노래합니다. 자, 시편을 보면은 이런 표현들이 자주 등장하고 있어요. 시편 삼십사 편 십칠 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라고. 시편 삼십사 편도요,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겨다닐 때 지은 시예요. 쫓겨다닐 때 다윗은 여전히 지금 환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건지실 것이다 라고 해야 맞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건지셨도다라고 고백합니다. 여전히 환난 가운데 있는데 왜 다윗은 건지셨도다라고 말했던 것입니까? 믿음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환난에서 건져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도 다윗처럼 믿음으로 고백하고 선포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자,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셨습니까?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건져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지 마시고 건져 주셨다라고 말하라는 겁니다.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지 말고 응답해 주셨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치료해 주실 것이다가 아니라 치료해 주셨다라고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선포는 우리가 하는 겁니다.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우리 집에 오는 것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주여 말씀만 하옵소서, 그리하면 하인이 낫겠나이다. 이 고백을 들으시고 내가 이스라엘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다라고 칭찬하시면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축복하자 하인이 고침받지요. 자, 우리의 믿음은요, 말로 표현되어지는 거예요. 믿음 보여드리세요. 말로 표현하시면서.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 순간 우리의 문제는 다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감사의 능력입니다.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주만 바라보기로 마음을 확정했습니다. 다윗은 주만 바라보기로 마음을 딱 확정하니까 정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다윗의 마음은 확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극심한 환난 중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 마음이 확정되어 있었기에 왕의 진미 앞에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사자굴 앞에서도 그리고 풀무불 앞에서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현재 어떤 상황 속에 처해 있든지 설령 그것이 극심한 고난과 질병과 가난이라 할지라도 그것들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지금은 풍성한 추수를 얻지 못했다 할지라도, 고난이 계속되고 있다 할지라도, 눈에 보이는 것 없고 손에 만져지는 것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약속하셨으니, 건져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결코 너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 믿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기로 확정하십시오. 하나님만 바라보기로. 여러분, 자꾸 마음이 흔들리십니까? 환경 바라보지 마세요. 자꾸 넘어지는 자기 자신도 바라보지 마세요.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세요. 마음이 확정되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마음이 확정되면 어떤 환난 속에서도 감사하고 찬송하게 되어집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새벽을 깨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감사할 수 있습니다. 팔 절을 보십시오. 팔 절 읽습니다. 시작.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랬어요. 여러분, 공동 번역을 보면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내 영혼아 잠을 깨어라, 비파야 거문고야 잠을 깨어라, 잠든 새벽을 흔들어 깨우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다윗은요, 새벽을 깨워서 기도합니다. 고통 중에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기도하면 내 마음속에 있는 어둠은 사라집니다. 두려움도 사라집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됩니다. 하나님의 큰 역사는 성경에 보면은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창조의 신비도 새벽에 나타나셨, 나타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홍해를 육지처럼 건너게 되어지는 그 놀라운 역사도 새벽에 이루셨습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것도 새벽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중심으로 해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것도 새벽이었습니다.
자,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살아난 것도 새벽이었습니다. 베드로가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새 사람이 된 것도 새벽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부활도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벽을 깨웁시다. 새벽을 깨웁시다. 기도하면 내 영혼의 어두움은 사라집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기도하면 첫날의 한숨이 변해서 노래가 되게 만들어 주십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특새 한 주간 남았습니다. 자, 새벽을 깨웁시다. 새벽에 주님 만나십시다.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의 신앙과 여러분의 삶에 큰 부흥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주의 영광이 온 세계에 높아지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기를 원하는 사람, 늘 내 삶을 통해서 주님이 높아지기를 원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환경 상관없이 주님 한 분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거예요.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겠다고 고백을 합니다. 자, 자신을 구원하신 놀라우신 하나님의 역사를 모든 사람, 모든 나라에 전파하기를 원한 것입니다. 자, 사울왕을 피해서 굴에 숨어 있던 다윗의 처지를 생각해 보면 정말 이해되지 않는 고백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윗의 고백대로 되었습니다. 삼천 년이 지난 지금 다윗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찬송을 통해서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졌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감옥에 갇힙니다. 매를 맞고 착고에 채워집니다.
자, 환경적으로 보면 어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두운 밤에 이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시작하는데 옥터가 막 흔들리고 지진이 일어나면서 옥문이 활짝 열리게 되어지고 그리고 매었던 착고가 다 풀어지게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과 실라처럼 절망적인 상황을 만나셨습니까? 그래서 닫힌 환경의 문이 열려지기를, 매인 착고가 풀어지기를 기도하고 계십니까? 간절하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눈물로 기도하고 계십니까? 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멈추시면 안 됩니다. 감사까지 가셔야 합니다. 찬송까지 가야 합니다. 그래야 닫혔던 모든 문들이 열리게 되어지고 묶였던 모든 것들이 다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이게 감사의 능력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믿음으로 감사하시고 아멘, 믿음으로 찬송하며 새벽을 깨우는 성도들 앞에서 닫혀있는 모든 문들은 다 열려지게 될 것이고 매인 모든 것들은 다 풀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감사까지 가는 경우는 많지가 않습니다. 눈물로 기도를 드리는데 기쁨의 찬송까지 가는 성도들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에서 멈추지 마시고 감사까지 찬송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더 이상 환경 때문에, 사람 때문에, 그리고 문제 때문에 불평하며 낙심하며 흔들리는 인생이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상황을 역전시켜 주실 것을 믿고 아멘, 주를 주만 바라보기로 마음을 확정하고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계에 높아지기를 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극한 환난 속에서도 믿음으로 감사할 수 있다면 이미 이긴 것입니다. 믿음으로 찬송할 수 있다면 이미 이긴 것입니다. 그 어떤 환경도 감사하는 사람을 넘어뜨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절망적인 상황이 갑자기 하나님의 은혜로 역전되었다면 감사하지 못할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지질이 속썩이던 남편이 갑자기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었다고 한다면 감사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지금의 상황에서 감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절망적인 환경 속에서 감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권면이 아닙니다. 명령입니다. 그런데 억지로 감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지금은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도우시면 상황이 역전될 수 있다 하는 믿음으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형편없는 남편이지만 하나님께서 만져주시면 좋은 남편이 될 수 있다 하는 믿음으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 감사가 있어야 옥문이 열리고 닫힌 것들이 다 풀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 감사가 있어야 회복 불가능하게 보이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이 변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감사하시고, 아멘. 믿음으로 감사하시고 믿음으로 환난을 이기면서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